어, 링크라는 단체에 지금 한국 대표를 맡고 계세요. 그래서 링크라는 단체를 좀 소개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뭐 링크라는 말부터 설명을 하면 그 Liberty in North Korea, 그러니까 영어로 Liberty in North Korea 그 약자를 해서 링크라고 하는데, 그래서 저희의 비전이 모든 북한 사람들이 자유롭게 사는 세상을 추구하는 사람들이고요. 그 하는 일을 좀 간략하게 첫 번째로 이제 탈북하신 분들 한국에 직접 오시지는 못하고 중국 쪽으로 북쪽으로 탈북을 하시는데, 중국에 가시면 이제 거기서도 잡혀가지고 북송 당하고 여러 가지 고문이랑 처벌 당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는 잡히지는 않더라도 중국에서 난민으로 인정을 안 해서 여러 가지 착취를 당할 수 있어요. 그리고 특히 탈북하신 분들 중에 칠십 퍼센트 이상이 여성분이 되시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성적인 착취도 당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중국에서부터 동남아시아 거쳐서 한국이나 미국에 안전하게 정착하실 수 있도록 그런 구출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있어요. 올해는 너무 안타깝게 많이 하지는 못했는데, 어, 그런데 작년이랑 재작년을 얘기하면 그 이 년 동안 오백 명을 잘 모시고 왔고, 여태까지 저희 역사적으로 천이백 명의 탈북하신 분들 잘 모시고 왔고요. 두 번째는 이제 탈북하신 분들이 한국에 오시면 그 특히 그 첫 일 년에 어, 정착 지원을 함께 하고 있는데, 저희가 좀 특별하게 포커스하는 분야는 어, 탈북하신 분들의 자기 효능감을 증진하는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 정착하신 지가 한 육 개월 정도 됐을 때 그 같이 자원봉사를 하고, 뭐 이 커뮤니티의 발전이라든지 뭐 환경 그 자원봉사라든지 달동네 그 벽화 그리기라든지 그런 자원봉사를 같이 해요. 네, 그 의미가 여러 가지 되긴 하는데, 제가 봤을 때 탈북하시고 한국 사회에 오신 분들한테 어, 좀 더 떳떳한 이 나는 이 사회의 구성원이라는 느낌이 하루라도 빨리 이렇게 올 수 있게끔, 나는 그냥 여기 와서 도움 받는 사람만 아니고 나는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기도 한다. 나는 이 사회의 구성원이다 하면서 저희가 생각했을 때, 저, 그리고 저희가 쭉 이런 그 탈북하신 분들하고 함께 일을 하면서 배운 것 중에 하나는 그 첫 일 년이 특별히 중요하다는 게, 첫 일 년에 어느 정도 잘 그 정착을 하시면 앞으로 그 탈북하신 분들의 이 사회에서 그 가능성 그리고 잠재력이 최대해서 발휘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함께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북한 사람들의 지지자가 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그런 영상, 매체, 미디어, 그 탈북하신 분들의 목소리랑 얘기가 담은 그런 미디어를 만들어서 이렇게 내보내고, 또는 그 국제 언론하고 협력을 많이 하고 한국 언론하고도 좀 협력을 해서 어, 더 많은 북한 사람들의 목소리랑 얘기가 이렇게 한국 또는 세계적으로 잘 들릴 수 있도록.